비춰. 태양에서 오는 힘을 내가 딱 비춰. 거울 들고. 그럼 이게 반사되겠죠?
네.
그렇죠. 그럼으로써 다른 사람도 또 내가 여기 있는 걸 알게 되는 거야. 그게 뭐냐? 영광되어지는 거야. 그러면서 이 반사된 빛이 내가 필요한 에너지, 내가 필요한 자원들을 당겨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나는 그냥 내가 갖고 있는 원형상으로 향한 마음, 그 중심만 딱 내 관점만 예전에는 현재의식에서 지금은 잠재의식, 원형상으로 그것만 방향만 바꿨을 뿐이야. 관점만. 그런데도 나한테 자석에 뭐 달라붙듯이 수많은 에너지들이 달라붙는다. 같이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